사랑하는 마음 변치 말고 서로 의지하면서 모범적인 가정을 만들어주기 바란다. 서로 존중하면서 상대방 길들이려 하지 말고 서로에게 진실된 모습만 보이고 살았으면 한다. 서로 의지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렇게 나간다면은 어떠한 어려움도 쉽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늘 행복해라. 오늘 하객으로 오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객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요한 일은 항상 아내와 가장 먼저 의논하겠습니다. 그러나 아내의 말이 항상 옳습니다. 늘 하고 싶은 것이 많고 진취적이며 현명한 그녀이기에 어떠한 선택도 존중하며 응원하겠습니다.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남편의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매사에 신중하여 결정과 선택이 느린 그이기에 되도록 인내하고 기다려주겠습니다.
아름다운 우리의 시작을 감사하며 오늘 이 행복을 오래 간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 2023년 12월 17일 신랑 황기태,
신부 유다솔미.
결혼 진짜 축하해. 오늘 너무너무 예뻤어. 앞으로 우리 웃으면서 행복하게 다정다감하게 잘 살자. 사랑한다.
결혼 축하해. 건강하고 행복하게 알콩달콩 예쁘게 잘 살자. 사랑해. 사랑해.